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한 구원, 이신칭의, 율법과 은혜 등에 대해 체계적으로 묘사하고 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다루셨는가를 보여주고 있으며 그리스도인들의 의무와 윤리에 대해 실천적인 적용을 해주고 있다. 본서는 로마와 서바나 선교를 위해 그리고 세계의 중심부인 로마 교회를 복음의 반석 위에 세우고 이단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기록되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제 로마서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더욱더 알고 배워가고자 합니다. 이제 말씀을 또 듣고 또 배우는 저희들에게 지혜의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또 저희들이 이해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또 체험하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부어주시옵소서. 말씀 듣는 모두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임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로마서 1장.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라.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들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너희도 그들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것으로 부르심을 받은 자니라. 로마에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모든 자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네, 사도 바울은 자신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헬라어 원어에서 종이란 말은 둘로스인데 바울 당시 헬라 로마 세계에 있어서 종이라고 하면 그 주인에게 한 일개의 가구와 같았던 것입니다.
예컨대 어떤 역사에 증거한 바와 같이 가구 가운데 세 종류가 있는데 그 하나는 말할 줄 모르는 것, 또 하나는 밤벙어리, 개와 동물과 같은 것이죠. 또 다른 하나는 말하는 노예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가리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하였으니 이것은 이 책의 첫머리에 있어서 자기는 오직 예수님을 절대 복종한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종에게는 오직 yes만이 있습니다. no는 없죠. 주인이 하라는 대로 하면서 주인의 말에 복종하는 것이 종이 하는 일이죠. 종은 절대로 주인의 말씀에 거슬리는 일이 없기 때문에 자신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절대로 복종하는 그런 종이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복종은 은혜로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리스도께서 무서운 죽음의 세력에서 그의 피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값으로 바울을 구원하셔서 그의 것으로 삼으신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이죠. 사도로 부르심을 받았다라고 하잖아요. 사도라는 헬라 원어는 아포스톨로스며 이것은 고대 헬라어에서는 함대를 의미하나 후대에 이르러서는 보냄을 입은 자를 가리킵니다. 그는 그 보내는 자의 대리권을 가지고 있고 다시 말하자면 사도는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하여 하나님의 대리자로 세상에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죠. 예? 하나님의 대리자로 세상에 보내심이 된 자들을 사도라고 말씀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부르심을 받아, 이것은 헬라어 원어로 클레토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모든 종들이 이 클레토스의 경험을 가졌던 것이죠. 그렇죠? 하나님의 모든 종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죠. 예컨대 아브라함 창세기 12장 1절에 3절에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는 장면이 나오죠. 모세도 출애굽기 3장 10절에서 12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죠. 모든 선지자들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쓰임받은 종들이 되었죠. 바울은 특히 다메섹으로 가던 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죠. 사울아, 사울아, 그러면서 주님이 사울의 이름을 부르시죠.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하면서 부르시죠. 그렇게 다메섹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주님을 만나게 되죠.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과정을 겪게 되죠. 복음. 이 말의 헬라 원어는 유앙겔리온, 좋은 소식을 의미합니다. 메시아를 보내서 그 백성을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 성취는 참으로 기쁘고 좋은 소식이죠. 이 약속 성취의 방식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사람의 형상을 입으시고 다윗의 자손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죽으셨다가 다시 사신 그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친히 화목제물이 되셔서 못 박혀서 돌아가셨다가 장사한 지 3일 만에 다시 부활하시게 되셔, 다시 살아나셨잖아요. 이제 그것이 복음의 기쁜 소식이죠. 그 복음을 위해서 바울이 부르심을 받았다라는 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죠. 택정함을 입었나니, 이 말의 헬라 원어는 아포리스메노스라, 아포리스메노스. 이 말은 갈라놓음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택정함을 입었으니가 아포리스메노스, 갈라놓음이 되었다. 이것은 그의 나기 전에 사도로 거룩히 구별함이 된 것을 가리킵니다. 택정함을 입었나니, 이 말의 뜻이 이미 하나님께서 그가 세상에 나오기도 전에 사도로 이미 거룩히 구별하셨다는 거죠. 이미 사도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구별하시고 이미 세상에 나오게 하셨다는 거죠. 택정함, 그러니까 이 세상에 나오기도 전에 택함을 받았다는 그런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우리 야곱을 봐도 하나님께서 이미 배 안에서 야곱과 에서가 뛰어놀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야곱을 사랑하셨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배 안에서 야곱을 택하신 게 이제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가 있죠. 택정함을 입었으니. 바울은 자신이 하나님께 택정함을 입었다는 것을 이렇게 또 자신을 대해서 말하면서 이렇게 세움이 된 것은 자기의 힘이나 혹은 자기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요, 이러므로 이렇게 세움이 되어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종은 교만할 수도 없고, 첫 번째, 하나님의 종은 교만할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대리자니만큼 자행자지할 수 없고, 네, 자기 마음대로 행동하거나 자기 뜻대로 할 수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종들은 하나님의 대리자이기 때문에. 세 번째, 오직 보내신 자의 뜻을 성취하려고 노력할 뿐이며, 네 번째, 두려워할 것도 없고 염려할 것도 없이 보내신 자의 권능을 의뢰할 것이며, 다섯 번째, 조심하여 그가 대리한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더럽히지 않도록 의롭게 살아야 한다고, 그런 의미의 택정함을 입었으니, 네, 택정함을 입은 사람들의 또 삶에 대해서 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8절. 먼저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너희 모든 사람에 관하여 내 하나님께 감사함은 너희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됨이라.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하노라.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곧 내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와 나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피차 아니함을 얻게 함이라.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은가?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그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않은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할 이시로다. 아멘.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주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꾸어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분일 듯 하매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느니라. 네, 여기서 바울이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 이제 서신문에 쭉 여러 가지 이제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여기서 또 강조하는 말씀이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이 많은 우상들을 섬기고 많은 음행과 많은 거짓 영들, 우상들을 숭배를 했죠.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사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바꿔 역리로 쓰며, 이 말씀은 여자들도 순리대로 바꿔 역리로 쓰며 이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부릴 듯함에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이들의 그릇됨에 상당한 보응을 받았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죠. 남자들도 여자를 남자와 여자가 같이 합하여 또 이렇게 가정을 이루고 또 남자와 여자의 사랑을 통해서 자녀들이 또 태어나고 이런 하나님의 순리를 역행해서 여자가 남자를 거부하고 여자가 여자를, 또 남자가 여자를 거부하고 남자가 남자를 취하는 이런 동성애가 극도로 성행했었죠. 로마는 로마 황실에서부터 그 동성애가 엄청나게 많이 이루어졌던 것이죠. 황제들도 그랬고 굉장히 그 성적으로 타락했던 곳이 로마였죠. 그래서 바울이 로마 교인들에게 로마 서신을 보내면서 이것을 한 번 더 강조하면서 이들에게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28절, 로마서 28절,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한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패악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 옳다 하느니라.
네, 오늘 로마서 1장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께서 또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들, 그 로마서를 통해서도 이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악행들을 행하면서 살았을 때 로마가 어떻게 됐는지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죠. 로마는 1500년 동안 전 세계를 지배했던 나라입니다. 그런 1500년이라는 막강한 강력한 그런 그 군사력과 강력한 막강한 경제력을 가졌던 로마도 1500년을 세계를 지배했던 그 로마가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지면서 지금의 로마가 있는 이태리는 어떻죠? 지금 이탈리아는 이제 뭐 로마에 가면은 소매치기도 많고 거지도 많고, 이렇게 지금은 결코 그렇게 잘 사는 나라가 아니죠. 엄청난 퇴보를 했죠. 이제는 이태리라는 유럽의 작은 국가가 되어 있고, 그 로마의 옛 명성이나 그런 건 이제 사라진 그런 나라가 되었죠. 이런 하나님의 역사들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거역하고 역행했을 때 국가도 결국은 이제 흥망성쇠해서 하나님께 복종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나라는 국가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면서 국가가 강성한 나라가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도를 떠나서 역행하는 그런 국가는 개인도 망하지만 국가도 망한다라는 걸 로마서 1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명백하게 로마를 통해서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동성애, 하나님 가장 싫어합니다. 하나님은 창세기에서도 하나님과 남자와 여자를 지으시고 한 남자 한 여자가 또 가정을 이뤄서 또 자녀를 낳고 번성하고 생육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그래서 남자와 여자는 장성하게 되면은 결혼을 통해서 또 자녀를 다 낳고 그 사랑하는 자녀를 통해서 계속 그 자녀들이 번성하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또 이 땅에서 계속 이루어지며 우리가 이 땅에서도 행복한 삶을 원하는 걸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네, 오늘 로마서 1장 강해 말씀을 통해서 많은 은혜의 시간이 되셨으면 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로마서 1장 말씀을 통하여 또 말씀의 은혜를 주시고 저희들에게 또 말씀을 열어주셔서 말씀 듣는 모두가 하나님의 뜻을 더욱더 받들어 저희가 이 세상에서 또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또 생각하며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존귀하시고 귀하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